안녕하세요. 극한의 가성비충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키캡 리뷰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, 푸딩 키캡과 반투명 키캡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거나 구매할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제 키보드를 통해서 어떤 비주얼이 보이는지, 어떤 비주얼로 나타나는지 한번 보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푸딩 키캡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LED를 켰을 때 이렇게 효과를 나타내주고 있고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반투명 키캡이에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직각으로 구매를 했는데 무각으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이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죠? 근데 많은 분들이 하시는 말씀으로는 무각이 참 이쁘긴 한데 막상 칠라고 하면은 조금 헷갈리는 부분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
자, 그러면 LED 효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반투명, 아니 푸딩 키캡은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자, 그러면 반투명 키캡을 가까이 좀 보여드릴게요. 반투명 키캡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모습으로, 제 거는 LED가 이게 역방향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위쪽에서 LED가 쏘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이거는 자, 이런 모습으로 LED 효과가 보여지고 있어요. 이거는 리플 효과. 예쁘지 않아요?
지진데.
유튜브 켜놓고 있었는데 그 소리가 <laughs> 들어갔네요. 또 다른 효과는 이렇게. 자, 이게 반투명 키캡, 그리고 위에 있는 게 푸딩 키캡이에요. 저는 두 키캡 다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. 너무 좋아하고.
됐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반투명 키캡이나 푸딩 키캡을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제 영상을 보고 이 키캡들이 어떻게 보여지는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한 번 더 자리 바꿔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요새는 또 푸딩 키캡이 또 <laughs> 이뻐 보였다가 반투명 키캡이 이뻐 보였다가 왔다 갔다 하네요. <laughs> 그래서 두 개 다 사버렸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